이 새로운 개 장난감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전기 plush 점프공이 귀여운 광대 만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애완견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인터랙티브한 기능 덕분에 훈련에도 도움이 되고 귀여운 양털 재질이 부드러워서 장난감을 물어도 안전해요. USB 충전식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플라스틱과 양털의 조화가 정말 훌륭해요. 사랑스러운 애완동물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이 충전식 스마트 애완 동물 장난감은 정말 혁신적이에요. 고양이들이 이 공에 반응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귀여움의 극치입니다. 전기 개 공 장난감으로 고양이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줘서 지루할 틈이 없어요. 부드러운 러버 소재로 되어 있어 안전하고 스마트 기능 덕분에 자동으로 롤링하면서도 안정적인 작동을 보여줍니다. 특히 제 고양이가 이 공과 함께 놀면서 에너지를 발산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기쁩니다. 애완동물의 놀이 시간을 더욱 즐겁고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스마트 강아지 장난감 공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반려견이 이 공을 가지고 놀 때의 즐거움이 가득해 보입니다. 움직이는 방식이 자동이라 강아지가 스스로 쫓아다니며 신나게 놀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실리카 젤로 만들어져 안전하고 내구성도 뛰어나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USB 충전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 반려동물의 생일 선물로도 최적이에요. 정말 사랑스러운 친구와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주는 아이템이라 추천합니다.